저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현명하게 빵에 대한 욕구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다연입니다. 다이어트를 계속 진행 중인 제가 지금까지도 못 끊는 음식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제탄수화물의 끝판왕인 빵인데요. 제가 사실 다른 음식은 그렇게 생각나지 않는 편인데 유독 이 빵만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거나 우울하거나 생리 전일 때 달달한 빵이 계속 당기더라고요. 피자, 라면 등은 그다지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빵은 이상하게도 계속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여성분이시라면 이 빵을 끊기가 상당히 어려우시리라 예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빵이 살찌고 몸에도 안 좋은 걸 너무나 잘 알지만 제 나름대로 현명하게 빵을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법칙을 지키면서요. 첫 번째는 빵 먹는 시간을 정해두기입니다. 사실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고 싶은 거 전부 마음껏 먹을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절제가 필요한 건 사실이죠. 그래서 저는 이 빵을 처음에는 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 진행 중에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참고 참다 보니까 결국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폭발해서 하루에 엄청 많은 양의 빵을 섭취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하다가 빵 폭식을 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빵을 먹기로 했습니다. 단, 먹는 시간을 정해두고서요. 현실적으로 아무래도 빵을 매일매일 먹다 보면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자주 먹는다? 이거는 사실 다이어트에 있어서 살짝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 1회, 많으면 2회 정도 빵 먹는 시간을 정해두고 먹습니다. 저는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점심, 토요일 저녁, 일요일 점심 중 한두 번 정도 먹기로 정했습니다. 제 생활 패턴을 보니까 평일에는 바쁘기도 하고 규칙적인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빵 생각이 비교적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시간을 정해서 빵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빵에 대한 욕구가 줄어들고 빵에 대한 갈망이 점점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에 한두 번 빵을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안 먹는 게 아니라 아예 끊는 게 아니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강박도 없어지고 스트레스도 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빵을 시간을 정해두고 먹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끼니 대신 빵 먹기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끼니 말고 간식으로 빵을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초고도 비만이었던 저로서는 끼니를 빵으로 때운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 사전에 빵은 디저트나 간식이지 절대 끼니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이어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살짝 달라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위가 작아져서 그런 건지 빵을 간식으로 먹게 되면 다음 끼니를 먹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에 간식으로 먹은 빵이 소화가 안 되거나 아직 배가 불러서 그 다음 끼니를 건너뛰거나 대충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밤 늦게 자꾸 뭘 먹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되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저는 점점 간식으로 빵을 먹기보다는 끼니로 빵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정해진 시간에 끼니로 빵을 먹었습니다. 원래 대체식을 하는 게 사실 썩 좋은 선택은 아니지만 저는 나중에 빵 폭식으로 터질 바에야 이 방법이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끼니로 빵을 먹는 이 방법이 폭식보다는 훨씬 낫다고 판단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밥 대신 빵으로 끼니를 해결하여 제가 나름대로 만족할 때까지 한 끼를 즐겼습니다. 세 번째는요, 그나마 건강한 빵으로 챙겨 먹기입니다. 사실 빵은 갈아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흡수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높일 수밖에 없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저는 빵의 종류를 바꾸려고 노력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게 잘 되진 않았죠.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빵을 처음 먹었을 때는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것 위주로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지 이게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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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히 일반 빵을 먹은 날에는 체중이나 체지방이 비교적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몇 번 느끼고 나서야 빵의 종류를 좀 바꿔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계속하다가 그나마 건강한 빵으로 바꿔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빵보다 그나마 건강한 비건이나 통밀빵 등으로 바꿔 먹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처음에는 약간 밋밋할 수 있습니다. 일반 빵보다는요. 하지만 제가 빵에게 원하는 건 빵의 그 맛도 있겠지만 그 식감을 제가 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씹을 때 달고 고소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식감을 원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느낌을 가진 그나마 건강한 빵을 챙겨 먹게 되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요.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현명하게 빵에 대한 욕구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첫째는 빵 먹는 시간을 정해두는 것이고요. 둘째는 끼니 대신 빵 먹기이고요. 셋째는 그나마 건강한 빵으로 챙겨 먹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절대 못 끊는 음식이 있으시다 하시면 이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음식에 대한 규칙을 어느 정도 정해놓아야 다이어트가 더 쉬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예 안 먹자, 끊자, 안 돼, 이런 강박이 아니라 먹긴 먹되 그냥 자기만의 소소한 규칙 같은 거를 조금 정해보자는 거죠. 어떤 음식이든 그게 빵이든 라면이든 피자든지 간에 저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킨다면 나름대로 현명하게 즐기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